김이? 그게 뭐야? 아, 죄송합니다.
네. 재밌게 잘 봤습니다.
<laughs> 어휴,
어떠세요? 본인의 이런 활발한 모습을 또 보면은.
기억이 잘 안 나요. <laughs> 그냥 뭐 즐거운 게 좋아서요. 예. 예, 근- 근데 뭐 항상 촬영장 가는 곳마다 제가 인복이 좀 많은 편이어서 항상 좋은 스태프분들을 항상 만나는 것 같아요.
네. 네네.
그게 광고 촬영장이 됐건 드라마 촬영장이 됐건 영화 촬영장이 됐건, 그리고 저를 이렇게 항상 서포트 해주시는 저희 팬분들도 그렇고요.
<laughs> 어, 근데 이게 김선아 씨께서는 예, 인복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김선아 씨가 주변 분들을 이렇게 즐겁게 하다 보니까, 즐겁게 해 주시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그 주변 분들도 김선아 씨에 대한 호감이 생기니까 이 분위기가 화기애애해지지 않나라는 생각해봐요.
많이 오셨나 봐.
촬영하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습니까?
아, 저 때요?
네네네.
아, 사실 저 때는 뭐 촬영이 힘들다라기보다 시간에 많이 쫓기면서 찍어서 많이 죄송하다는 생각이 일단 먼저 들고요. 어, 드라마 촬영을 하는 중간에 찍을 수밖에 없어서 너무 피곤한 상태에서 찍어서 아마 <laughs> 그러니까 뭐 감독님이나 모든 사람들이 너무 많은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일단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과, 제가 너무 이쪽만 보고 얘기했나요? <laughs> 그쵸?
저도 너무 이쪽만 보고 진행했나요?